안녕하세요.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레슨 영상을 포핸드 커트에 대해서 가장 기본적인 커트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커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리시브 자세에서, 리시브 자세를 한 상태에서 왼손잡이 기준으로 왼발이 들어가면서 이렇게 백핸드 커트의 반대로 생각을 하시고 커트를 하시는데, 여러분들이 커트를 하시게 되면 이제 항상 내가 포핸드를 이렇게 치니까 커트를 약간 이렇게 당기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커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 탁구다이의 그 엔드라인 선 위치에서부터 스윙이 나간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자, 이런 느낌으로 나가주는데, 이 스윙은 <clears throat> 내가 잡아서 라켓 각도는 이제 45도 각도 눕혀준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이 각도를 너무 이렇게 눕히려고 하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앞에서 툭 밀어주면서 앞으로 밀어주면서 밑으로 살짝 하강한다는 느낌으로 스윙을 해주시는데, 이 커트가 잡아서 이 포핸드 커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 커트가 길면은 이제 우리가 드라이브로 다 공격을 하고 아니면은 짧은 볼 같은 경우에만 거의 커트를 하는데, 볼이 짧게 떨어졌을 때 이 부분을 너무 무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상대의 빈 코스를 보고 밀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윙은 자, 하나, 둘 이런 느낌이죠. 맞는 순간에 이 왼쪽 무릎으로 같이 숙이면서 내 중심도 같이 숙여주면서 코스를 보고 밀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포핸드 커트에 대해서는 너무 비중을 갖지 말고 내가 실수 없게끔, 뭐 커트의 종류에는 뭐 길게 롱 커트가 있고 짧게 스톱 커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이 포핸드 커트는 상대방한테 모션을 쓰면서 이 손목으로 툭 상대의 그 공격 패턴을 뺏는 연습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통 커트를 하게 되면 준비를 했다가 자, 이런 식으로 하겠죠. 그래요. 툭, 툭 준비했다가 툭, 코스 보고 툭, 툭, 자, 이런 식으로. 자, 상대방한테 이렇게 포어 사이드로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직선으로 툭, 툭, 약간 슈트성으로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쭉 밀어주겠죠. 이 상태에서 이런 느낌이겠죠. 보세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자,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은 거의 이제 지금 제가 보여드린 커트 같은 경우에는 상대의 공격을 주는 척 하면서 손목으로만 상대의 모션을 뺏는 연습이거든요. 뺏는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저도 선수생활 때 많이 이용을 했는데, 자, 처음에는 상대한테 이렇게 포어 사이드를 이렇게 줍니다. 상대가 앞쪽에 오른손잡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런 느낌입니다. 자, 보세요. 이런 느낌입니다. 뭐 굳이 힘을 많이 안 줘도 되고요. 자, 보세요. 부드럽게 이렇게 상대를 뺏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상대한테 보내준다고 생각을 하고요. 순간적으로 이 손목을 살짝 꺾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자, 보세요. 하나. 자, 기본적인 커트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하지만 상대한테 포어 사이드로 보내는 척 하면서 백 쪽으로 손목을 살짝 틀어주는 약간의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포핸드 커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처럼 이제 제가 보여드리는 커트는 강한 커트는 아닙니다. 상대한테 득점을 할 수가 없는 커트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상대의 공격 패턴을 뺏을 수 있는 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화쪽으로 주는 척 하면서 손목으로 살짝 꺾어주는 거죠. 여러분, 조금만 생각을 하고 조금만 이 기술적으로 조금만 이런 기술을 써준다면 상대를 조금이나마 흔들 수 있다는 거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준비를 했다가, 자, 주는 척 하면서, 자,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셋. 자, 그냥 이렇게 기본적인 커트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커트. 자, 기본적인 커트. 자, 이렇게 줄 수도 있지만 준 척 하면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 주는 척 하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자, 보시면 제가 위치 지정을 좀 바꿔가지고요. 우리가 보통 복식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저는 왼손잡이지만, 자, 이렇게 오른손잡이가 저쪽에 서 있다고 생각을 하면 이렇게 뺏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주는 척 하면서 약간 이렇게 보시면 약간 박자를 뺏어서, 자, 처음에 화쪽으로 쭉 딱 이렇게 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몇 번은 이렇게 주는 척 하면서 이렇게 빼는 겁니다. 보세요. 이런 식으로. 자, 손목만 이용해서 순간적으로. 자, 순간적으로 이런 식으로. 툭, 툭, 순간적으로. 그러면은 뭐 이렇게 짧게 스톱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보세요. 이런 식으로. 맞는 순간에 순간적으로 손목을 내 몸쪽으로 이렇게 틀어주는 거죠. 자, 상대를 공격을 못하도록 약간 그 리듬감을 뺏을 수 있고 상대의 그 패턴을 뺏을 수 있는 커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포핸드 이 커트는 어떻게 보면 이제 순간적으로 스냅을 이용해서 상대의 공격을 방어한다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오늘 제 레슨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박창규탁구레슨 유튜브 영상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상으로 항상 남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아요, 구독 신청 꼭 챙겨주시고요. 시간 되실 때 박창규탁구교실 꼭 오셔서 7타, 10타, 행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창규 탁구교실의 박창규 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